그러면 동탄 레지던스의 수익 전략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저에게 나와 있는 물건의 가격대가 1억 원 초반대입니다. 예상 수익률은 5에서 7% 정도 예상되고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통장에 1억 원이 들어왔다면 어디에 쓰시겠습니까?
동탄 부동산에 쓰겠습니다.
이거, 예. 자, 당신에게 1억이 있다면 어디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사람마다 반응은 다를 겁니다. 누군가는 주식으로 테슬라 몰빵, 또 누군가는 코인으로 한탕 노려보자, 또 어떤 분은 그냥 통장에 넣어두고 안 보는 게 답이다 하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이 정답인가 보다 내가 얼마나 알고 선택했는가, 바로 이 점이 핵심 포인트일 겁니다. 정보 없이 무작정 투자하면 운에 맡기는 거고, 정보를 알고 투자하면 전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소중한 시간, 우리 모두 같이 그 1억이 기회가 되는 방향으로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아, 손이 너무 떨리는데. <laughs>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고민해 볼까요? 1억 원이 생긴다면 현실적으로 어떤 데에 투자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 이 네 가지를 떠올릴 거라 생각합니다. 주식, 코인, ETF, 그리고 부동산. 주식은 정보가 있으면 돈이 되고 없으면 눈물부터 납니다. 뉴스 보고 따라 샀더니 난 꼭지에 들어갔더라. 코인은 더 극단적입니다. 5분 만에 수익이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롤러코스터입니다. 자, ETF 한번 볼까요? ETF는 그나마 안정적입니다. 다만 너무너무 착해서 수익도 손실도 잔잔한 호수입니다. 왠지 모르게 잔고는 그대로인 기분이죠. 그렇다면 부동산은 조금 무겁고 조금 느리지만 예측 가능하고 실물로 남으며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다 결국은 우상향 곡선을 그리며 나아가고 있는 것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1억 원대 진입 가능한 부동산은 오피스텔, 레지던스, 숙박형 시설 등 실전 투자자의 영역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오늘 특별히 생활형 숙박시설, 줄여서 생숙, 조금 고급지게 얘기하면 레지던스, 이 상품에 포커스를 두고 얘기를 한번 하고자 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가 정말 1억을 만들기 위한 현실은 어떠한지, 그 1억을 모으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자, 최저시급 모두 저축한다는 전제하에 약 4년, 청년 평균 소득, 이것도 역시 모두 저축한다는 전제하에 3년 10개월, 월 평균 가구소득 모두 저축했을 때 19개월입니다. 물론 이건 밥 안 먹고 월세도 안 내고 산다는 전제입니다. 다시 말하면 1억을 만든다는 것이 그리 녹록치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결국 월급은 통장을 스치고 통장은 부채에 삼켜집니다. 그래서 결론은 하나입니다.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굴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자, 그럼 이 시점에서 주거용 부동산을 거시적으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2024년 부동산 계급도입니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하위부터 상위까지, 예, 상위 클래스의 지금 강남구, 예. 자, 서울은 사실상 전시품입니다. 강남구 평균 분양가가 평당 7,050, 33평이면 23억대입니다. 반면 동탄 신도시는 평균 약 2천만 원, 33평이면 6억대입니다. 같은 커피도 강남에선 3만 원, 동탄은 7,000원 셈이죠. 자, 24년 부동산 분양가 현황입니다. 강남구 아까 7,050 했죠. 네. 자, 민간 아파트 평균 분양가도 한번 보면 서울 4,400대, 수도권 2,800대. 예, 대단합니다.
수도권도 오르고 있고 특히 동탄도 오르고 있긴 합니다만은 저는 이 시점에서 동탄에 좀 주목해 보고자 합니다. 동탄은 가격, 수요, 입지를 모두 갖춘 실전 투자처입니다. 이 중에서도 동탄, 먼저 한번 동탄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동탄은 이 점에서 상당히 주목을 받을 만합니다. 삼성전자 화성 기흥 캠퍼스 사업장과 아주 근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동탄 테크노밸리 조성, 교통인프라, 반도체 산업 생태계 형성으로 인해서 지금의 동탄이 만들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서두에 1억이 있다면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라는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저는 동탄 신도시 중에서 신도시 내 부동산 중에서 특히 레지던스에 주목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레지던스 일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사실은 저도 레지던스에 대해서 잘 몰랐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용도 지역의 그 숙박시설 하부 부류의 생활용 숙박시설, 우리가 줄여서 생숙 레지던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 물건입니다. 저도 여기 와서 처음 알았습니다. 이렇게 부동산 시장에서 생활용 숙박시설 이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호텔처럼 생겼지만 오피스텔처럼 팔리는 그 물건입니다. 그러면 레지던스의 정체가 뭘까요? 레지던스는 말 그대로 숙박용 호텔과 주거용 오피스텔의 중간지대에 위치한 상품입니다. 겉모습은 오피스텔과 유사하지만 법적으로는 숙박시설로 분류됩니다. 따라서 월단 임대나 실거주는 안 된다고 보셔야 하고요. 단기 숙박은 합법, 장기 거주는 회색지대입니다. 일부 고급 생숙은 룸서비스, 청소, 조식 제공까지 가능한 경우도 있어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거주와 수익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상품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우리 보면 레지던스는 어떤 거냐, 결국 이름은 숙박이고요. 구조는 주거고 세금은 상업용입니다. 한마디로 하이브리드입니다.
그러면 레지던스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핵심은 규제였습니다. 2018년 이후 아파트 시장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면서 대체제로 청약 없이, 대출 제한 없이, 전매 제한도 없는 생숙이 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아파트는 어렵고 오피스텔은 식상하다 하던 투자자들 입장에서 레지던스는 기회로 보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자, 그럼 장점만 있을까요? 문제점도 한번 보시죠. 왜 생숙이 불법 논란이 있었을까요? 2021년 정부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레지던스는 숙박업으로만 사용해야 한다. 주거로 쓰면 강제징수 대상이다. 그 기준은 명확했습니다. 주거용으로 사용 시 매년 공시가격의 10%를 이행강제금으로 부과한다는 것이었죠. 간단히 말해 허용된 틀 안에서는 괜찮지만 경계선을 넘으면 벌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안은 없을까요? 다행히 최근 정부가 생숙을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할 수 있도록 기준을 완화했습니다. 주차장 확보, 도로폭, 지구단위 계획 등 까다롭던 조건들을 일부 유연하게 조정하면서 전국 레지던스의 약 30-40%는 용도 변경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 숙박업 신고만 유지하면 이행강제금이 유예됩니다. 자, 먼저 넘어갔네요. <laughs> 자, 여기서 저는 제가 제 사무소가 위치한 동탄 스타즈 호텔 레지던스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습니다. 시야를 조금 더 좁힌 거죠. 좁혀서 핵심적으로 동탄 스타즈 호텔 레지던스에 대해서 얘기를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동탄 스타즈 호텔 레지던스는 동탄 신도시의 북광장, 남광장, 그 다음에 동탄 신도시의 랜드마크인 메타폴리스에 바로 근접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입지가 대단하다는 겁니다. 보면 지금 현 그 레지던스에서 삼성전자 기흥 사업장까지 11분, 수원 사업장 12분, 화성 사업장은 4분 거리에 있습니다.
일반 산업단지 뭐 마찬가지고요. 특히 주목해야 될 점은 동탄역 구분 그리고 역입니다. 동탄 인덕원선이 29년 개통을 목표로 열심히 지금 공사 중입니다. 이 사진은 제가 찍은 사진입니다. 현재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게 현재 메타역인데요. 오른쪽에 지금 노선표를 보면 인덕원에서 지금 동탄역까지의 거리입니다. 하단에 보시면 동탄역 앞에 지금 메타역이 있는데요. 이 메타역이 바로 이곳입니다. 제가 실제로 걸어봤는데 2분 채 안 걸립니다. 예. 대단한 입지를 갖고 있는 곳이고요. 지금 표시된 곳이 동탄 신도시의 중심 상업지역인 북광장, 남광장이라고 일컬어지는 곳입니다. 제가 여러 상권을 가봤는데 불야성입니다. 특히 젊은이들로 넘쳐납니다. 그거는 말씀 안 하셔도 알 삼성의 기운인 것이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동탄 스타즈 호텔의 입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그림은 지금 동탄 스타즈 호텔 내부의 그림인데요. 위에 보시면 지금 어반스테이라고 보입니다. 이 어반스테이가 여기에 위탁업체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랭킹 1 위탁 운영, 그러니까 생숙을 위탁 운영하는 곳의 넘버원 브랜드입니다. 사업자명은 핸디지더라고요. 여기서 지금 제공한 내부의 그림입니다. 스튜디오형으로 욕실, 주방, 호텔 인테리어, 그다음에 안에 내부 사진입니다만은 고급 브랜드 가전과 풀 옵션으로 호텔 분위기를 내고 24시간 프론트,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저도 사실은 여기 오기 전까지는 생숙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근데 제 사무소가 여기 1층에 위치하면서 자연스럽게 물건을 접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직접 물건도 나오고 보기도 했고 경험하면서 아, 이런 게 있네 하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그러면 동탄 레지던스의 투자 전 체크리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아까 법적 요건 및 규제 말씀드렸고 3번의 수익성에서 보면 현재 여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반스테이의 위탁 운영을 맡겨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많은 리스크가 존재합니다만은 리스크는 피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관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동탄 레지던스의 투자 전략에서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대단히 우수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다. 현재 그 동탄 인덕원선 전철이 29년 개통된다면 더더욱 대단한 입지를 갖추게 될 겁니다. 예. 그러면 동탄 레지던스의 수익 전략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저에게 나와 있는 물건의 가격대가 1억 원 초반대입니다. 예상 수익률은 5에서 7% 정도 예상되고요. 임대 방식은 현대 위탁 운영, 직접 운영도 있긴 합니다만 소수이고, 다음 제가 이 수익률 5에서 7%를 예상했는데 이게 어디에 근거를 두고 있냐면, 자, 오른쪽 그림에 보면 실제 투자 시 수익금 정산 내역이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현장에 있는 부동산이기 때문에 입수 가능한 정보였습니다. 저한테 물건을 내놓으신 분이 계셨는데 제가 중개를 하기 위해서는 손님한테 정확히 브리핑할 자료가 필요하다. 그래서 2024년 정산 자료를 저한테 주실 수 있겠냐. 그래서 제가 입수한 정산 자료입니다. 전체 금액을 공개할 수는 없지만 많을 때는 90, 뭐 작을 때는 한 70, 평균 한 70만 원 후반대입니다. 그래서 앞 그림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수익률 5 내지 7%를 얘기한 건데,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그림은 제가 실제 찍은 사진입니다. 저 호텔 내에 이제 주말권에 들어서면 캐리어로 넘쳐납니다. 특히 외국인 관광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 동탄 레지던스의 투자 핵심 요소를 요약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1억 원대로 가능한 안정적인 부동산 투자다. 그 다음에 레지던스가 갖고 있는 매력이 상당하다. 예. 여기까지 제가 동탄 레지던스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고, 예. 여기가 제 사무소입니다. 스타즈 호텔 1층 로비에 있습니다. BM부동산이고, 아, 익숙한 얼굴이 나옵니다. <laughs> 예.
여기가 그렇고, 예. 이제 브리핑이 끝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시간을 마무리하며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책 나를 소모하지 않는 현명한 태도에 관하여 이 책의 일부 구절인데요. 어떤 것도 머물지 않으며 어떤 것도 끝나지 않고 어떤 것도 완벽하지 않다. 지금 이 시장도 이 타이밍도 그리고 우리 자신도 늘 변하고 있다는 걸 인정할 때 우리는 진짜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완벽한 타이밍이 아니라 잘 준비해서 실행으로 옮기는 한 걸음 한 걸음, 이것이 핵심일 겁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